잘 지내? 난 그러고 싶기는 해. 사계절이 지나는 동안 네가 곁에 없음을 결국 인정하지 못했네. 말이 안 되잖아. 맨날 늦잠 자는 너한테 여러 번 전화해도 받지 않는다는 게. 너는 늘 세네 번 전화하면 일어났었는데 대여섯 번을 해도 일어나지를 않으니까 네가 없다는 사실이 자꾸 믿어지려 그래. 어제는 영원이라는 말에 대해서 오랫동안 생각했어. 그 말이 필요할까? 내게는 영원이나 사랑이라는 말이 네 이름과 동의어거든. 내가 네 이름을 부를 때 이미 그 말들의 쓰임이 시작된 거야. 내 걱정하지 말라고 얘기했었는데 너 나 좀 걱정해야 될 것 같아. 나 가끔씩은 정말 뒤돌아보지도 않고 너한테 가고 싶거든. 아주 강렬한 충동으로. 그럴 때마다 네가 꿈에 나와. 너는 내게 딱 일주일만 기다릴 거라 말해. 네가 있는 곳의 일주일은 내가 있는 곳에서 70년이라고 말하면서 딱 그 시간 동안 누구보다 행복하게 살다 오라고 말하지. 야, 아주 먼 훗날에 우린 반드시 만날 거야. 새로운 곳에서 서로를 한눈에 알아보며 또다시 영원한 운명임을 눈치채고 또다시 모든 걸 걸고 사랑하겠지. 우리가 매 순간 그러했듯이. 이 다음에 다시 만날 때 나한테 이렇게 얘기해 줄래? 멍청아, 너는 내가 곁에 없을 거라 생각했겠지만 한순간도 너와 떨어진 적이 없었다고. 너는 영원이라는 말에 비관적이었지만 이거 봐. 영원한 사랑은 실제로 존재한다고. 근데 그리운 건 도저히 참을 수가 없네.
사랑해. 보고 싶다.